계엄을 선포하고 나서 제가 어, 국무위원과 또 삼 실장을 비서실장, 안보실장, 아, 자, 국정원장 다 이제 다 보내고, 어, 제가 방에 있을 때 시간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지만 국방장관에게 전화를 받았습니다. 받아서 무슨 뭐 여론조사 꽃, 또 민주당 당사, 또 무슨 언론사에도 저 병력을 좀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왜 보내냐 그랬더니 선관위 관련해서 여기도 좀 저 확인할 게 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아니 거기는 민간기관이니까 안 된다. 그리고 군을 조금 투입하라고 했는데 뭐 이렇게 군을 자꾸 여기저기 보낼라 하냐, 하지 마라 라고 제가 잘랐거든요. 그래서 아마 그 출발했던 사람들이 올스톱을 하고 아, 그렇게 된 거로 저 알고 있습니다.